오늘은 10월 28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아버님이 날씨 좋다고 하셔가지고 여기 봉주루에 왔습니다. 봉주루. 따뜻한데 엄마? 그렇게 춥지 않은데? 바람도 그렇게 춥지 않고 햇빛이 저거 돼서 그런가? 저기 물 뿌리는 것 같아?
응, 청소.
청소?
이리가?
거의 물 튄다고 지금. 이제 산에 저 위쪽은 이제 울긋불긋하네요. 이 앞에는 이제 팔당 댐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자전거 길이고 있죠. 여기 산책하기 딱 좋습니다. 커피 드링크도 있고 지금 아침 청소 중인가 봐요. 이렇게 쓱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분수도 있고 아버님하고 어머님은 저기 밑에 숲길을 거니시네요. 코스모스 폈네. 이야, 좋습니다. 봉주 저기 계시네요. <laughs> 표시를 합니다. 그러네. 약간 안개만 살짝 꼈는데 진짜 오늘 날씨 좋네. 진짜 구름 한 점 없네. 예. 이야, 분수도 아주 예술이네, 예술. 봉주루 바베큐 가든입니다. 여기 뭐 캠핑도 하고 캠핑장 운영도 하고. 여기가 원래 봉주루가 했었던, 영업했던 곳이죠. 이제 바베큐만 하는 것 같습니다. 많이 바뀌었네요. 저기 거위가 있는데 좀 성질이 싸나운 것 같습니다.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서 막 그냥 뭐랄까 짖는다고 해야 되나? 그러고 있네요. 여기 코스모스 이제 많이 폈습니다. 제가 가서 좀 혼내주고 왔는데.
모르겠네. 아, 예쁘게 폈다. 부모님하고 같이 여기 정약용 유적지에 있는 공원에 왔습니다. 오늘 날씨 진짜 맑네요. 부모님은 여기 한 바퀴 삥 도시고 차로 가셨다고 해서 지금 모시러 갑니다. 점심 식사를 어디서 해야 될까요? 아버님은 감나무집 장어 얘기를 하시는데, 아우, 지금 제가 속이 별로 안 좋아서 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. 야, 오늘 진짜 날씨 맑네. 좋네요. 아, 여기 실학박물관으로 왔습니다. 부모님은 저희 감나무집 장어 구이 드신다고 해서 일단 모셔다 드리고, 전 도저히 못 먹겠어요. 아, 그래서 여기 차 끌고 바로 옆에 있는 실학박물관에서 혼자 좀 시간을 보내면서 관람도 하고, 아무도 없네요. 좀 여기서 소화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아, 왜 이렇게 계속 부대끼죠? 어제 좀 매운 걸 먹어서 그런가 봅니다. 예, 실학박물관 여기 잘 돼 있고요. 하루 와서 여기하고 저희 정약용 유적지 저 앞에 있는데 거기 두 군데 하고 공원 이렇게 보면은 참 여기도 이제 뭐랄까 관람 코스로 아주 좋습니다. 평일에는 사람이 없어요, 거의. 그리고 월요일은 휴관이고, 예, 단체 관람이 없으면은 거의 뭐 혼자서 관람하는 것 같아요. 이 박물관이 우리나라 참 잘 돼 있어요. 이렇게 관람하는 데도 있고, 아마 누르면 나올 거야, 아마 슬라이드로. 천체 실감 콘텐츠 조선의 하늘과 땅. 이것도, 야, 여기 예쁘네. 여기 앉아서 볼 수 있게끔 돼 있네요.
요새 이렇게 디지털로 많이 돼 있어가지고 뭐랄까 호기심도 자극하고 재미도 있고 이렇게 보는 것도 참 즐겁습니다. 진짜 오늘은 저밖에 없네요.
초부면 마현, 지금의 남양주 조안면 마재마을에서 태어났다.
정약용의 그 일생일대기를 이렇게 영화로
어려서부터 영특했던 정약용은 7살에 오원시를 지었다. 네가 천장도 되었고 시경을 읽고 있으니 시도 지어보겠느냐?
재현해냈네.
예, 아버지, 지어보겠습니다.
저 혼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
작은 산이 큰 산을 가렸으니 먼 곳과 가까운 곳의 차이라네.
정약용 유적지에 왔습니다. 이 앞이 여유당이라 하고요. 저기 뭐 옛날 집 재현해 놓은 건데 이 정도면 아주 잘 사는 듯이요. 근데 이렇게 잘 살았을까는 모르겠어요. 이건 뭐 재현해 놓은 거라서. 실제로 여기가 정약용 생가였던 데라고 하는데 뭐 여러 군데 이제 뭐 유배도 많이 갔다 오고 그래가지고 실제로는 얼마나 이쪽에 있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여기 뭐 다산 정약용 선생 지묘라고 돼 있는데 이게 지금 이게 묘비는 여기 있는데 실제로 묘는 있을지 모르겠네요. 여기서 아마 무덤은 여기 안 있을 것 같은데. 오늘 진짜 날씨도 좋고 청명해서 이렇게 여행하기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아버님이 나오자고 했는데 잘 나온 것 같아요. 또 다행히 <laughs> 같이 점심 안 먹어도 돼가서 좀 여유 있게 촬영도 하고 혼자 시간도 갖고 그러고 있습니다. 부모님 모시러 감나무집에 왔습니다. 다시 여기 굉장히 예쁜 곳이에요. 앞에 천둥오리들도 저렇게 있네.
야, 여기 그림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. 이렇게 쉴 공간도 있고 이 강을 바라보면서 뭐 커피라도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. 저기 2층에도 카페가 있어서 위에서 조망하는 전경도 예쁩니다. 오늘 날씨 진짜 좋습니다. 계속 얘기하는데 오늘 날씨가 다 하네 이래. 세미원 들어가는 배달의 매표소입니다. 어머니 아버지는 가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못 들어갈 것 같아요. <laughs> 입장료가 7,000원입니다. 가서 좀 있으면 뭐 가볼만 한데 이게 7,000원 내고 가기가 좀 애매합니다. 여기 두물머리에 왔고요. 저쪽 한 바퀴 돌고 부모님 모시고 다시 가보려 합니다. 두물머리로 왔습니다. 아, 저쪽에 돛담배도 있고요. 야, 그림 같네. 두물머리. 양인가? 이 나무도 진짜 더 컸었던 것 같은데. 벼락 맞았나? 보호수라고 되어 있네요. 느티나무. 이야, 이제 단풍 이제 슬슬 지려고 합니다. 라이브도 안 해요, 이제. 이야, 오늘 진짜 날씨 좋아서 잘 왔네요. 저쪽에서 버스킹도 하고요. 이야, 노래 좋습니다. 저는 뭐 노래 상관없이 하는데 모르겠네. 이 갈대들도 이제 이렇게 있네요. 이 갈대 맞죠? 갈대 아닌가? 원래 연꽃이었었는데 여기 다. 그래서 이 연 핫도그가 유명한 이유가 여기 연꽃 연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재배해서 좋았었는데. 아, 좋습니다. 오늘 잘 나온 것 같아요.
이게 물가 옆이라서 그런지 단풍이 빨리 열리네요, 진짜. 아, 예. 저 앞에 두물머리 핫도그. 예전처럼 줄 서 있진 않네, 그래도.